커피 손 들어주세요. 블랙.
뜨거운 아메리카노 주세요.
진현자매라고 하면 누군지 모르시잖아요.
이 교회 예전에 있던 청년이요.
또 귀한 만남의 시간을 갖습니다.
되게 음.
그래서 어,
변하지 않는 것.
음,
내 속에 그 나 어차피 내 안에 있는 건 변하지 않는 거니까 두 개 다 이제 변하지 않는 것에 대한 합의를 봐야지 이제 뭔가 이제 행복 느낄 수 있다.
음.
말씀 주신 네 개 이제 뭔가 와닿았던.
어, 제 입술을 통해서 말씀을 하신 거지만 제 마음에도 주신 거였거든요.
그래도 자기는 안 그럴 것 같아요. 그거는 이제 정말 학교에 들여보내고 어디
너무 아직도 생각나요. 그 거기서 딱 임팩트가 좀 왔어요.
아, 그렇죠.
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아,
목사 집에 한번 가서 내가 어, 하나님 언제 만났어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.
행복을 기준으로 생각하니까 그 돈이 차라리 없는 게 낫겠다 라는 결론이 들더라고요.
음. 어.
행복하지 않을, 오히려 불행할 것 같아요.
어.
결말, 결과적으로는.
근데 이 언니가 정말 교회 얘기만 나오면 싫어했었어요. 근데 이 오빠를 <laughs> 소개시켰는데 결혼할 때 둘이 이렇게 교회를 나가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제가
기도하니까 또 마음이 좀 괜찮아지고.
음.
절대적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것들도 다 이제 없어질 것 같고, 아, 내가 진짜 찾아야 될 게 뭔가를 최근에
이렇게 항상 하나님은 저희를 기다려주고 계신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됐거든요. 근데 그건 정말 변하지 않는 거잖아요. 그리고
진리라는 게 좀 보여지고 확실하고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래서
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 영혼이 무엇 하나라도
엄마한테 보내달라고. 유명한 거잖아. 근데 나는 어제 아침에 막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빨리 아 그리고 빨리 너.
나를 안 좋아해.